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야고보서 1장 19절 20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1장 19절 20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님의 형님이 계셨어요. 이 형님께서 집을 짓고 그 집의 이름을 지어서 현판에 붙였는데 그 집의 이름을 뭐라고 지으셨냐면 수오재라고 지으셨대요. 지킬 수 나오. 그래서 나를 지키는 집이라고 <laughs> 집의 이름을 지으신 거예요. 이 정약용 선생님이, 아니 나는 지키지 않아도 여기 있는데 우리가 지켜야 될 건 논이며 밭이며 뭐 가축이며 이런 건데 무슨 집의 이름을 나를 지키는 집이라고 지으셨을까? 아무리 봐도 나는 여기 그대로 있는데. 그런데 훗날 이분께서 18년 동안 유배 생활을 하시잖아요. 귀향을 가셔서. 근데 그 유배 생활을 통해서 아하, 왜 형님께서 그 집의 이름을 수오재, 나를 지키는 집이라고 지었는지를 그 고난의 시간을 통해서 깨닫게 되셨답니다. 왜냐하면 그 오랜 고난의 기간을 통해서 나 자신의 마음을 지킨다는 것이 얼마나 어렵다는 걸 그때 깨달았기 때문이죠. 그 깨달음을 글로 적어서 수오재기라는 책으로 남겼는데요. 그 글의 일부를 제가 좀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천하 만물 가운데 지킬 것은 하나도 없지만 오직 나만은 지켜야 한다. 내 집과 밭과 정원의 나무를 지고 달아날 자가 누가 있겠는가? 그런데 인간의 마음은 잘 달아나서 드나드는데 일정한 법칙이 없다. 아주 친밀하게 붙어 있어서 서로 배반하지 못할 것 같다가도 잠시 살피지 않으면 어디든지 못 가는 곳이 없다.
이익으로 꿰면 떠나가고 위험과 재앙이 겁을 주어도 떠나간다. 마음을 울리는 아름다운 음악 소리만 들어도 떠나가고 눈썹이 새카맣고 이가 하얀 미인의 요염한 모습만 보아도 떠나간다. 그런데 한 번 가면 돌아올 줄을 몰라서 붙잡아 만류할 수가 없다. 그러니 천하에 내 마음보다 더 잃어버리기 쉬운 것은 없다. 여러분, 이 200여 년 전에 <laughs> 이 선생님께서 쓰신 글인데 참 일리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의 상태. 이분의 말씀에 의하면 누가 밭을 지고 가겠는가? 누가 정원의 과실수들을, 나무들을 뽑아 가겠는가? 근데 내 마음은 세상에 안 갈 것 같다가도 가고 갈 것 같다가도 안 가고 또 한 번 가면 돌아올 줄 모르는 그런 우리의 그 흔들리는 마음을 정말 기가 막힌 문장으로 표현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나를 잃어버리면 재산을 아무리 많이 가져도 소용이 없고 의미가 없는 것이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고 자기 마음을 잃어버리고 근데 그 사실조차도 모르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왜입니까? 마음에 병이 깊게 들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음에 병이 들었다는 그 증거는 뭘까요? 어떤 마음이 병든 마음일까요? 오늘은 마음의 병이 들 때 나타나는 증상들, 우리가 몸에 병이 들면 증상이 나타나잖아요. 그렇듯이 우리 마음의 병이 들 때 나타나는 증상들에는 뭐가 있나? 많이 있겠지만 오늘은 몇 가지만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마음의 병이 들 때 나타나는 증상은 감정의 기복이 심하다는 겁니다. 일희일비 하는 거예요. 하루에도 12번씩 이랬다 저랬다를 반복하는 겁니다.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고 좋을 때는 한없이 들떠서 좋아하다가 또 어려운 일을 만나면 마치 세상이 끝난 것처럼 땅이 꺼져라 한숨을 쉽니다. 슬픔과 기쁨의 감정이, 좋고 싫고의 감정이 아침 저녁으로 바뀌는 겁니다. 이런 분들 옆에 있으면 어떻습니까?
정말 힘이 들죠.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침에는 전화 와서 세상을 다 얻은 듯이 좋아합니다. 그런데 오후에는 <laughs> 전화 와서 내일 지구가 멸망할 것처럼 한숨을 쉬면서 걱정을 쏟아냅니다. 또 그 다음날 일어나서는 또 그런 일들을 계속해서 반복하면 그런 분들 옆에서 도대체 어느 장단에 우리가 맞춰서 춤을 춰야 되는가, 혼란스럽죠. 바람이 불면 이런 사람들은 그 바람에 흔들리고요. 물결이 치면 또 물결 치는 대로 흔들립니다. 스스로 감정을 조절할 줄 모르는 거죠. 이런 사람들의 행동은 당연히 경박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왜입니까? 마음의 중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바닷가에 이제 바람이 불잖아요. 그럼 바람이 이 물결을 이렇게 움직이죠. 이 물결이 바람에 따라서 흔들립니다. 하지만 그 바닷속 깊은 물은요, 아무리 바람이 불어도 끄떡도 하지 않습니다. 바람이 흔들 수 있는 물은 겨우 그 바닷물 위에 그 조금밖에 되지 않아요. 태풍이 불어도 그 바닷속 중심은요, 끄떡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심이 바로 서 있지 않으니까 감정이 이랬다 저랬다 왔다 갔다 하는 거죠. 두 번째, 마음의 병에 들 때 나타나는 증상은요, 매사에 부정적이에요. 모든 게 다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분들하고 일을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수백 가지입니다. 그래서 일이 진행이 되질 않아요. 항상 어두운 면만 봐요. 항상 부정적인 것만 봐요. 매사에 그리고 불만입니다. 그런 분들의 내면을 이렇게 바라보면 마음에 그늘이 져 있습니다. 어둡죠. 또 그늘진 마음이 표정에서 나타나요. 내천자가 그려져 있고 항상 어둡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어려움을 안 만나겠어요? 왜 힘든 일들을 안 만나겠어요? 이 세상에 쉬운 일이 어디 있겠어요? 하지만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애이불비, 애이불비. 슬퍼하되 비탄에 빠지지는 말라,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슬픈 일을 만나죠? 어려운 일을 만나요. 그럼 아프죠? 슬퍼요. 그러나 그 아픔이 뼛속 깊은 고통이 되게는 하지 말라, 그런 뜻입니다. 이 옛 선현들의 지혜가 놀랍지 않습니까? 인생이 어떻게 슬프지 않을 수 있겠냐? 슬픔이 올 거야. 그렇지만 그 슬픔이 비탄함이 되게 해서는 안 된다. 사람이 쓰러지게 해서는 안 된다.
아주 그냥 무너지게 해서는 안 된다. 그런 의미이겠죠. 여러분, 어려움을 겪는다고 해서 사람들이 다 어두워지지 않아요. 가난하게 살고 좀 못 배우고 또 집안이 안 좋아도 그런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오히려 마음이 밝고 긍정적이고 그런 어려움을 오히려 자신의 성공의 밑거름으로 삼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얼마든지 많이 있어요. 근데 마음이 어두운 사람들은 다 남 탓입니다. 내가 어려서 부모님이 날 돌봐주지 않았고, 내가 어려서 가난했고, 내가 어려서 이런저런 문제 때문에 배우지를 못했고, 끊임없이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분들은 어떻게 비유할 수 있냐면 물이 새는 항아리다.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해요. 근데 물을 담아놓잖아요. 어느새 물이 다 빠지고 없는 거예요. 여러분, 물이 새는 항아리, 하나님이 그 안에 아무리 은혜를 담아도 축복을 담아도 다 새나가 버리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복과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해서 머물 수가 없는 거죠. 세 번째 마음의 병들 때 나타나는 증상은 이유 없이 불쑥불쑥 화를 내는 분들입니다. 물론 화날 일이 있죠. 또 화가 날 때는 화를 내기도 하겠죠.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건 뭐냐면 아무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이유라고 하면 단지 하나, 자기 마음대로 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 자기 기분대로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화를 내는 거예요. 근데 그러고 나서 또 자기가 그냥 그때 기분 나빠서 그랬다. 그리고 그냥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근데 오늘 성경에 뭐라고 합니까? 오늘 본문 20절 말씀이죠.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 제가 볼 땐 야고보 기자도 화를 낸 적이 있을 거예요. 여기 이 말씀은 화를 절대 내지 마라, 화를 내서는 안 된다, 그런 말 아니에요. 인간이 살다 보면 화를 낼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하는 말은 뭐냐면 이 감정의, 자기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고 매사에 자기 기분 내키는 대로 표현하는 사람들, 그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과 전혀 관계가 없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조그만 대화를 나누다 보면 막 목소리가 높아집니다. 그럴 대목이 아닌데, 아무리 그런 상황이 아닌데, 목소리를 크게 하고 화를 내서 자기 주장을 펴는 거죠.
마지막 네 번째는요, 지나치게 자기 주장에 강한 분들은 마음의 병에 걸린 분들입니다. 지나치게 자기 주장이 다 있죠, 우리가. 그런데 살다 보면 여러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게 되고, 그러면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야 되는데, 이런 분들은 매사에 자기 주장만 옳다고 고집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안의 옳고 그름과는 상관이 없어요. 이게 분명히 옳은 일인데 그 사람이 주장한 대로 하지 않으면 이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또 이게 분명히 잘못된 길인데 자기 주장대로 하면 그게 옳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런 분들은 관계가 올바로 돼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다못해 조그만 거 하나도, 밥 먹을 때 메뉴 하나 결정하는 것도 자기 생각대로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나중에는 그거 안 들어주면 불편하잖아요. 알았어, 그냥 짬뽕 먹을게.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인간관계가 점점 깨어져 버리게 되는 거예요. 특별히 이런 분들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꼭 네 편, 내 편, 편을 가릅니다. 왜냐하면 자기 편이 있어야 불안하지 않은 거예요. 내가 이런 주장을 하는데 내 편 들어줄 사람이 누군가. 꼭 편을 갈라서 공동체를 분열시킵니다. 정치인들이 하는 일들이 주로 이런 일들이죠. 혹 여러분 주변에 이런 마음 가진 분들이 있으면, 아, 이분이 마음이 병이 걸린 거구나, 그렇게 좀 이해하는 측면으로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오늘 이 야고보서의 저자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모든 증상들, 감정의 기복이 심하고 매사에 부정적이고 이유 없이 불쑥불쑥 화를 내고 자기 주장만 옳다고 하면서 매사에 네 편, 내 편을 가르는 이런 마음의 병든 증상의 원인을 뭐라고 보느냐. 그러면 증상이 있으면 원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원인을 뭐라고 보느냐? 믿음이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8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8절 보시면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이에요. 두 마음을 품은 사람들의 마음에 나타나는 증상이 이런 것들이에요. 여러분, 두 마음은 뭐죠? 베드로가 물 위에 딱 섰어요. 예수님이 물 위에 걸어가시는 거예요. 처음 딱 예수님만 봤을 때는 어떤 마음이 들었죠? 물 위를 걸어갈 수 있다는 마음이 든 거예요. 믿음이죠. 주님만 본 거예요. 하나만 본 거예요. 그런데 가다가 보니까 뭣도 보여요? 뭐도 보여요?
네, 바닷물도 보이는 거예요. 몇 개가 보인 거예요? 두 개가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도 보이는데 시퍼런 바닷물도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어떻게 해야 돼요? 의심하게 되고 물속으로 빠져들게 되는 거예요. 이게 두 마음이에요. 주님만 봐야 되는데, 믿음으로만 가야 되는데 세상의 풍랑에 보여서 거기서 흔들리는 거예요. 의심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넘어지게 되는 거죠. 이 의심하는 마음, 하나님을 믿었다가 의심하는 마음, 이 두 개의 마음이 바로 우리 마음의 병의 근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의심하게 되니까 어땠어요? 예수님만 볼 때는 물 위를 또박또박 걸었잖아요. 근데 바닷물을 보고 두려워하고 의심하게 되면서 어떻게 해요? 마음에 불안이 생긴 겁니다. 이 모든 이 사람들의 마음의 병의 근원은, 뿌리 깊은 근원은 뭐냐면 하나님을 의심하는 거예요. 그래서 불안한 거예요. 불안하니까 왜 소리를 치는 거예요? 자기 마음을 다른 사람들이 이해해달라고, 인정받고 싶어서 계속해서 전화하면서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왜 그래요? 자기를 알아달라는 거예요. 불안하다는 거예요. 지금 누군가가 붙잡아 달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마음의 병을 치유하려면 어떻게 할까요? 야고보 기자는 말합니다. 하나님을 믿어라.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요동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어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회복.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을 믿으면 어떻게 될까요? 풍랑이를 걸을 수 있는 거예요. 풍랑이를 걷는데도 불안하지 않는 거예요. 상황이 지금 보통의 상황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동하지 않는 거예요. 조석으로 마음이 변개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평안을 누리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마음의 병을 치유하는 핵심은 뭐냐면 정말 진심으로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 날 도와준 사람이, 그래도 아유, 하나님은 날 도와주시니 불안하지 않은 거예요. 온갖 것들이 다 걱정이고 염려고 불평이고 불만이어도 에이, 우리 하나님 계시니까 해결해 주시겠지. 하나님 믿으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내 말 들어주지 않아도, 또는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런 생각 들어도 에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니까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겠지, 그런 마음이 드는 거죠. 그래서 우리 마음의 병을 보는 것도 필요해요.
그러나 더 중요한 건 이 병을 치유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그분을 신뢰하는 겁니다. 우리의 김치맨 목사님 그 아들 기준이가 이제는 제법 자랐습니다. 그래서요, 이제 엄마 아빠 떨어져서 우리 집에도 가끔씩 놀러를 와요. 처음에는 안 온다 그랬어요. 안 들어온다 그랬어요. 또 들어와서도요, 안 놀아요. 다 긴장해가지고. 근데 지금은요, 마치 자기 집처럼 행동을 해요. 우리 집에 와서. 제가 며칠 전에 들어갔더니 이 녀석이요, 저희 집 소파에 누워가지고, 누웠는데 어떻게 누웠냐면은 팔을 딱 이렇게 하고요, 다리를 딱 꽈어요. 요 3살짜리가. 누구 집에서요? 남의 집에서 딱 소파에 누워가지고 이러고 다리 꼬고 TV를 보고 있는데 참 얼마나 기가 막히던지요. 왜 그럴 수 있어요? 안심하는 거예요. 이 집 사람들 보니까 자기를 해야 할 것 같지 않아. 다 달려와서 자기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니까. 집에선 안 해주는 것도 여기선 다 해주고. 믿으니까. 그 조그만 녀석이 남의 집에 와가지고. 또 뭘 믿는 거예요? 엄마 아빠의 사랑을 믿는 거예요. 여러분, 아이들이 이제는 엄마를 떨어질 때도 됐는데 어린이집 안 가는 아이들은 왜 그래요? 분리불안 때문에 그래요. 내가 지금 엄마랑 떨어지면 영원히 엄마랑 헤어질 것 같은 거예요. 그런 아이들은 어린이집 앞에 가서도 난리를 쳐야 안 떨어지겠다고. 그러나 엄마 아빠를 믿는 아이들, 내가 지금 여기서 잠시 있으면 엄마가 저녁 때 데리러 온다. 그 엄마 아빠의 사랑을 확신하는 아이들은요, 남의 집에 가서도 누워서 다리 꼬고 TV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왜요? 믿으니까. 여러분, 하나님 믿지 않으십니까? 근데 뭐가 불안하세요? 뭐가 그렇게 염려가 되세요? 뭐가 그렇게 조급하세요? 그럴 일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그분 안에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걸어가는 모든 길들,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염려하지 마시고 불안해하지 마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믿음 가운데 머무는 삶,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 마음 들 때마다, 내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외로움이 엄습할 때마다, 불안이 임할 때마다 내가 하나님 안에 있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 그런 마음, 그런 마음으로, 그런 믿음으로 여러분 하루하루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 생각하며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가사를 깊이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널 사랑하는 내 여호와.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